그러니까 잠에서 깨기 전에 꿨던 꿈이 집이 환해. 집이 환한데 집이 문이 열려져 있는데 내가 깜빡하고 문을 열어놓고 나갔다 온 거예요. 그래가지고 누군가 집에 들어왔을까 봐 무섭잖아. 그런데 어떻게 하면은 만약에 숨어있는 사람이 있다면 어떻게 하면은 찾을 수가 있을까? 미리 사전 예방을 할 수 있을까? 생각을 하다가 좋은 생각이 난 거야. 그래가지고 내가 집에 현관문을 열고서 열어진 상태로 그냥 그대로 놔뒀고, 굉장히 커다란 종이 있더라고. 그러니까 사람보다 더 커. 근데 꿈속에서는 그게 가능해. 현관에서 들어오는 공간은 적은데 그 커다란 종이 집 안에 들어올 수도 없는데 꿈속에선 그게 가능한 거야. 그래가지고 내가 그 종을 울렸어. 재단 패턴 이렇게 뭐 디자인과 그 하는 그 컷 넓은 그 상 알죠? 재단하고 뭐 이렇게 커팅하는 그 넓은 상. 응. 그 상에 성경책들이 쫙 놓여 있는 거야, 교실에. 그래서 상마다 그런 성경책이 놓여 있어. 근데 그 상이 사람이 쓰고도 그 배가 되고도 더 높아. 그러니까 서 있으면은, 바닥에 서 있으면은 그 상 위를 못 보는 거야. 근데 꿈속에서 사람들이 날아다녀. 날아다니거나 아니면 특수한 능력을 써가지고 막 한 걸음이 한 3미터 정도 돼. 어, 그렇게 다녀. 응. 완전 초능력자들이지. 근데 나도 날아다니더라, 꿈속에서. 이렇게 수업을 받고 쉬는 시간에 이제 집에 가려고 성경책 챙겨가지고 집에 가려고. 근데 성경책 처음 첫 수업 시간에 내가 분명 성경책을 넘기고 자신의 이름을 성경책에다 썼단 말이야. 근데 이제 집에 가려니까 성경책이 다 덮어져 있는데 겉모습만 봐서는 내가 어디 앉았었는지 이 책상은 맞는데 어느 자리였는지 기억을 못 하겠는 거야. 그래서 내 성경책이 어떤 성경책이었지? 못 찾겠어. 그래서 날아다니다가 내려왔어. 책상 밑으로 내려왔어. 그래서 서가지고 책상 위를 보면서 내 성경책이 어떤 성경책이었는지 못 찾겠어. 그러니까 어떤 친구가, 같이 다니던 친구가 있어, 꿈속에서. 단짝 친구인가 봐. 그래서 그 친구가 성경책을 딱 던져주는 거야. 이거 아니야? 그러면서 던져주니까 성경책 이렇게 내려와가지고 내가 딱 양손으로 이렇게 팔로 이렇게 딱 두 팔로 이렇게 받아가지고 그 다음 깼었어요. 필터 보정을 해서 순간 어떤 영혼 친구들이 있었는지 한번 살펴보았습니다.